안녕하세요. 놀이가 학습이 되고 학습이 놀이가 될 수 있도록 컴퓨터와 코딩 교육을 연구하는 강사 서현정입니다. 자, 오늘은 이 알버트 로봇을 가지고 코딩 교육을 할 때 조금 도움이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교재에 대해서, 도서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이런 로봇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에게 교육을 준비를 할 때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저도 마찬가지 제가 알고 있는 그러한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만 이 알버트 로봇을 가지고 코딩 교육을 진행하기에는 조금 버거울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 저는 여러 가지 책이나 또는 미디어를 통해서 어, 이 교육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제가 지금 도움을 조금 많이 받고 있는 그러한 책에 대해서, 도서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려고요. 자, 여기에 보시면 이번에도 영진닷컴에서 나온 알버트 에이아이 로봇과 함께하는 즐거운 엔트리 코딩입니다. 이 도서는 영진닷컴에서 이런 코딩 교육에 관련된 연구를 하고자 무상으로 제공을 받아 영상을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보시면 이 알버트에 대한 전체적인 가이드가 조금 나와 있어요. 제 영상에도 이 알버트에 대한 소개와 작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기는 했지만 이 교재를 통해서 더 자세하게 알버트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센서가 있고 어디에 무슨 센서가 있는지에 자세하게 내용이 다뤄져 있고요. 우리가 지금 알버트에 갖고 있는 그 코딩 카드뿐만이 아니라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우리가 알버트를 코딩을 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걸 또 교육적으로 어떻게 어, 풀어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 책에 조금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보시면요, 이런 활동지가 무료로 제공을 되고 있기 때문에 이 활동지를 통해서 또 알버트하고 같이 함께 즐겁게 놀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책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책을 통해서 알버트와 어떤 놀이를 할 수 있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알버트 에이아이 로봇과 함께하는 즐거운 엔트리 코딩 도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여기를 보시면 어, 이번에도 마찬가지 홍지연 선생님께서 이 책을 작성을 하셨어요. 어, 저도 이 선생님 꼭 만나 뵙고 싶네요. 한번 보시면 여기 혼자서도 할 수 있는 로봇 활동 교육 정보에 대해서 이 책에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 학부모님들, 특히 우리 여름방학하고 코로나로 어디를 나갈 수 없는 상황에서 이거를 정보를 조금 더, 어, 많이 알, 아셔서 우리 아이들 교육에 필요한 부분, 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목차를 보시면 철, 제일 첫 번째 내 친구 알버트라고 나와 있어요.
어, 사실 이 부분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로봇을 받아봤었을 때, 어, 아이들한테 어느 부분에 무슨 센서가 있고 이 부분은 무슨 센서야 라고 설명을 해야 되는데 제품 안에 들어가 있는 설명서를 보기, 보고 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어, 우리 친구 알버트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아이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목차를 한번 보면요. 코딩 카드를 이용을 해서 교육을 하는 방법도 있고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앱을 통해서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이 유에스비, 그러니까 이 알버트에 해당하는 소프트웨어로 컴퓨터랑 연결하는 그런 동그리가 있는데 그 동그리를 통해서 그 스크래치와 연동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프로그램을 직접 짜볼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가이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어, 우선, 어, 저하고 오늘 처, 어, 이 영상으로 해볼 내용은 과일 가게로 가요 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코딩 카드를 이용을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하고 함께 한번, 어, 놀이를 통해서 한번 해볼 건데요. 이 책이 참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연관 교과 과정이라고 해서 우리 아이들이 몇 학년 때 어떤 내용에 이런 과정이 나옵니다 라고 되어 있는 설명 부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 미리 이렇게 교과 연계에 대해서 내용을 알아볼 수 있는 또 시간이 되어 있을 것 같고요. 어, 여기 뒤에 보시면은 활동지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활동지를 통해서 알버트하고 코딩 카드를 이용을 해서 얘네들을 쉽게 재미있게 놀이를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저와 함께 과일 가게로 가요라는 부분에 대해서 알버트하고 함께, 어, 코딩 교육, 코딩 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과일 가게로 가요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버트하고 한번, 한번 해볼 텐데요. 여기에서 먼저 준비물이 여기 뒤에를 보면은 워크북이 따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필요한 워크북을 한 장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필요한 알버트의 제품은 이 알버트하고 코딩 카드가 필요합니다. 그 코딩 카드 중에서도 이게 움직일 수 있는 코딩 카드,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카드가 필요해요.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양면을 이용을 해서 코딩 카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영진책에 보시면 여기에 미션 지도 위에 시작 지점에서 과일까지, 과일 가게까지 알버트를 이동하는 경로를 한번 코딩 카드를 이용해서 하라고 나와 있어요. 지금 이제 예시는 이렇게 나와 있기는 한데 먼저 처음에는 여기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친구들한테 어떤 방향으로 또 갈 수 있을까라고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이 세 개의 코딩 카드를 이용을 해서 알버트가 그 지점까지 갈 수 있도록, 어, 우리 친구들이 생각할 수 있도록 생각하고 그걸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여기 있는 밑에 카드가 음, 이 밑에 있는 카드를 보고 하시는 것보다 먼저 아이들한테 이렇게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알버트가 했으면 좋겠어 라고 한번, 어, 아이들에게 먼저 질문을 유도를 하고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저랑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저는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먼저 알버트의 여기에 보시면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방해가 되니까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나중에 여기에 있는 전원 버튼을 켜시고 카드 인식을 여기 밑으로 이렇게 하시면 여기에 밑에 센서가 있어서 인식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밀어넣었다가 뺐다 밀어넣었다 뺐다 되는데, 아이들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밀어넣었다가 빼는 과정 중에서 한 번이 더 명령어가 읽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여기 전 단계 표시를 눌러서 어, 명령 전을 취소를 하고 다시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명령이 다 끝났다. 그럼 이제 여기에 보시면 얘네들 버튼을 이용을 해서 알버트가 움직일 수 있도록 코딩을 할 수 있도록 시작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아이들이 어느 정도 충분히 생각을 했다면 영진책에 나와 있는 대로 한번 그 길 따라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시작 지점이 중요한 것 같아요. 선생님은 저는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먼저 알버트를 먼저 켜보도록 할게요. 자, 알버트가 이렇게 오, 어, 로딩이 되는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기다려줘야지만 돼요.
알버트가 준비되었어요.
자, 준비가 되면 이런 메시지가 나오죠? 자, 한번 움직이는 코딩을 한번 제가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오후 보내고 있나요?
<laughs> 네. 자, 방금 삐리삐리 하고 두 번이 울렸죠. 이런 식으로 두 번이 익혀질 수가 있으니까 그럴 경우에는 두 번 명령어가 나올 수가 있어서 여기를 자, 더 이상 지울 게 없다. 그러면 이런 소리가 나와요. 자, 저는 명령어를 다 줬습니다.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자, 도착 지점에 가면 이런 빵빠레 음악 소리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 한번 해봤고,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또 여기에 알버트가 시작 지점에서 이 가게까지 갈 수 있는 방향이 또 어떠한 방향이 있는지에 대해서 아이들하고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방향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아까 저하고 함께 그 했었던 그 워크북 하기 전에 아이들하고 먼저 알버트의 카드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까 우리가 사용했던 카드가 여기 움직이는 카드하고 오른쪽 카드하고 왼쪽 카드가 있었어요. 얘네들을 활용을 해서 우리가 과일 가게 갔던 것을 코딩을 해줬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아이들이 아, 이게 왼쪽이구나 오른쪽이구나. 특히 유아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직 왼쪽인지 어느 쪽이 오른쪽인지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에 대한 방향에 대한 설명을 미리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은 알버트가 앞으로 한 칸을 이동을 한다라는 거. 아까 얘네가 한 칸을 이동을 해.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알버트가 뒷모습이 되어 있지, 얘네들은 뒤로 이동이 돼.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들이 왼쪽이 어딘지 오른쪽이 어딘지에 대해서 그 방향에 대해 특히 유아 아이들한테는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진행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진닷컴 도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함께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